말은 걸면 안 되겠어. 이거 다 살리는 것만 아니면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다 살리는 게 문제야.
曹操の追っ手を振り切るぞ。雲長が待つ船着き場まで急ぐのだ。
사실 전공만 아니면 그렇게 어려운 동네가 아닌데 전공이 문제야.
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せえ。劉備様の天下一緒に見たいんじゃ。
ああ、民たちよ、共に行こう。皆、逃げつつ民たちを守ってや ってくれ。
저기서 무조건 조홍 잡아야 되고. 하여튼 저 아래쪽 거점에 애를 갖다가 그 말을 걸어버리면 무조건 그 앞에 그 거점 자체를 점령을 하고 가야 돼요.
次は お前か。
중간에 있는 거 저거.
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
저건 진짜 운 어지간히 없는 게 아닌 이상은 버티니까 일단 저건 냅둬도 되고. 앞집만 잡고 그냥 딴 데 가야 돼. 아니면 여기 진짜 거점까지를 먹고 가야지 저기 피난민이 회수를 안 하니.
これは手強い。
앞집만 잡아야 돼.
されているぞ。
앞집만. 앞집만 잡고
素晴らしい戦ぶり。
버리고 나중에 데리러 와야 돼.
よし、 我らも武名を上げるぞ。
나중에. 여기 한우한테는 아군이 웬만해서 안 털릴 거고. 어? 저기 왜 피난민이 있어? 어? 아, 여기 왜 피난민이 있어? 뭐야? 얘네 뭐야? 누구야?
わしが相手だ。
이런 애들이 있었나?
その首もらい受けるぞ。
아니 저 피난민 뭐지? 왜 저기 하나가 있지?
援軍とはかたじけない。命拾いしましたぞ。
私の知略に勝てるとお思いか。
いっちゃ上がりだぜ。皆、船着き場まであと少しだ。
문 열어!
頑張って船までたどり着いてくれ。
가! 출발해.
劉備様、 わしらも連れて 行ってくだせ え。
빨리 문 열어. 저 옆에 애들도 지금 구해주러 가야 돼.
報告、敵 の増援部隊が 接近してい るようです。
아군 하나, 민대장 하나 통과했는데, 근데 그럼 결국 또 저기서 걸리는데?
者ども耐えよ。
아니 저 민대장 저거 왜 저기 있지?
ここが正念場だ。
나 저기서 저렇게 나오는 거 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달려 임마.
劉備様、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せえ。覚悟しやがれ。
さすがですな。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。
伝令、曹操軍の増援が接近している模様。
ここまでよく生き延び たものよ。
여기서 이제 요거 잡고 중앙에 쟤네들 이제 불러오고.
孟 徳の道のため、今日こそ貴様を蹴る。
아니 연못 루프인데 왜 자꾸 여기서 끊어 먹어요? 너무한 거 아니야? 얘네들이 여기 잡혀있을 때가 아닌데.
とんだ 失態を。お手を煩わせて申し訳ない。私としたことも、
에이, 여기 거점에 얘네들 왜 들어와? 야, 다리 건너가 빨리.
こ のち少々遅いですね。
いっちゃ上がりだぜ。
報告、敵軍の増援部隊が到着した模様。
자, 이제 가서 저 피난민 불러오고. 나와!
素晴らしい戦ぶり。
나와.
よし、我らも武名を上げるぞ。
빨리 달려 이것들아.
劉備様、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せえ。
이제 여기 거점 먹고.
この拠点はわしらが抑えたぜ。
아우, 빨리 저 다리 건너가야 되는데 저것도 느리네. 빨리 와, 빨리. 갈 길이 아직도 멀단다. 아씨, 저기 아직 민간인 못 넘어왔는데 지금 저기서 걸렸네.
さあ俺と勝負だ。覚悟しろ。覚悟しやがれ。
ここが勝負の分かれ道。いざ突撃。
자, 다행히 민대장이 지금 장비가 있는 곳을 통과를 했군요.
わしが相手だ。
얘는 왜 이렇게 앞서 나와있냐?
その 首もらい受けるぞ。
무섭게.
覚悟しやがれ。
お見事な戦ぶり、趙子龍、
腕が鳴るぜ。
感服いたしました。
破れるか。悔いはない。いっちゃ上がりだぜ。いっちゃ上がりだぜ。
わしが相手だ。その首もらい受けるぞ。
자, 여기 거점 일단 냅두고 선착장부터 일단 막아야겠네. 선착장 막고 어차피 저기 거점인 지금 장수 없고 나머지 다 아군 장수들밖에 없으니까 먹고 온단 말이죠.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그 300KO를 또 해야 돼. 아이씨, 너무 일찍 와가지고 또 이제 300KO가 안 되는데? 아니, 저긴 또 알아서 하겠네. 아우, 야. 문을 열어라!
敵の増援が接近中。
야, 전위가 진짜 적을 못 때려잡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데 지금 300이 안 나와가지고 그게 지금 제일 변수네. 아니, 어떻게 여기까지 온데 지금 300KO가 안 나오지?
点はわしら が 抑えたぜ。
야, 26명만 더. 아니, 근데 조조의 증원군은 또 왜 안 와? 아니, 조조의 증원군이 딱 여기 왔으면 지금 그놈 잡고
劉備よ、
늦어.
さまようか。
아니, 그래가지고 진짜 유비 저 잡을 수 있겠어?
ここまで。この長藩に散るがいい。
覚悟しやがれ。
어우, 300명 채웠다.
この逃亡、今の私には勝利に等しい。皆、よくやってくれた。
조조는 상관없어요.
わしにかかりゃこんくらい楽勝だぜ。
아유, 뭐 민대장 안 죽었잖아. 저는 언제나 그 백성을 믿습니다. <laughs>